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저는 테니스와 함께한 지 올해로 20년이 된 전 테니스 선수, 현재는 테니스 강사로 일하고 있는 하희라입니다. 1강부터 8강까지 테니스의 기본 룰과 테니스에 대한 매너, 기본 자세, 그리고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기술 등 테니스에 관련된 전반적인 기초 지식을 8강에 걸쳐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8강까지 저와 함께 하시면서 테니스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너무 좋겠고요. 많은 시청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테니스에 대한 매력을 먼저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시간에는 테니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테니스에 대한 매력을 알려드리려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테니스에 대한 매력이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인데요. 제가 생각할 때 테니스는 사람들과 즐길 수 있는 건강하고 아주 활동적인 교감 활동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요. 넓은 코트 위에서 짧은 시간 동안 내가 휘두르는 라켓과 공으로 게임을 승패를 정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저는 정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많은 분들이 테니스를 처음 접하실 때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준비물은 어떤 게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으세요. 제가 생각할 때 테니스에 이제 처음 입문하여서 배우실 때는 큰 준비물이 바로 없으신데요. 저 하나만 딱 꼽자고 하신다면 바로 신발을 꼽고 싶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동을 할 때 신는 러닝화 같은 경우는 앞으로만 달릴 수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이제 양옆으로 움직이는 테니스에 비해서 이제 부상의 위험이 큰데요. 저는 그래서 테니스화를 꼭 한번 준비하셔서 처음 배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스니커즈 같이 딱딱한 운동을 신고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당연히 처음에는 가능하시지만 야외 코트로 나가시거나 상대방과 랠리가 가능한 시점에서는 꼭 테니스화를 하나 정도는 구비해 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달리기가 빠르거나 많이 뛰고 잘 뛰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닐까요? 그런 질문이 있으세요. 테니스는 이제 물론 달리기가 빠르고 다리가 정말 잘 뛸 수 있다면 너무 좋지만요. 하지만 간소화된 스텝만으로도 제자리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해외 선수들 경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해외 테니스 선수들은 이제 역동적이고 아주 화려한 스윙을 많이 구사하기 때문에 그걸 보고 겁을 먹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실제로 선수가 아닌 50대, 60대 시니어분들도 테니스를 정말 많이 즐기시는데요.
간소화된 스텝, 작은 스텝으로도 충분히 공을 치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EBS 평생학교를 좋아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지금부터 테니스를 함께 저와 배워볼까요? 자, 테니스를 배우기 위해선 기본적인 게임의 룰을 익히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자, 테니스란 테니스 공을 이용하여 넓은 코트 위에서 네트를 사이에 두고 라켓으로 공을 주고받는 스포츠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어요. 코트가 넓기 때문에 그만큼 공을 보낼 수 있는 구역도 정말 많은데요. 1대1로 한 코트를 다 쓰는 포지션이 단식, 2대2로 코트를 같이 쓰는 포지션이 바로 복식입니다. 단식과 복식은 진행할 때 공통점이 있습니다. 서브는 한 자리에서 한 번, 대각선으로만 넣을 수 있으며 포인트가 끝나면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여 새로운 서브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라인이라고 하는 라인까지 공을 넣어야지 인정이 되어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또한 상대방과 나 혹은 또 팀과 한 번씩 순서를 꼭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셔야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게임 진행 중에 바운드, 즉 공이 바닥에 떨어지는 거는 딱 한 번만 가능하세요. 두 번 이상 바닥에 떨어졌을 때는 포인트를 실점하기 때문에 딱 한 번 혹은 바운드가 없이 공을 치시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단식과 복식에 또 코트 사용법이 하나 다른데요. 단식 게임은 단식 라인이라고 표시하는 라인까지만 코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복식은 복식 라인이라고 하는 전체적인 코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조금이라도 라인에 공이 닿았다면 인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공을 잘 보고 치시는 게 정말 중요하시겠죠? 테니스는 복식과 단식, 서브를 넣고 진행이 된 이후부터는 횟수 상관없이 마음대로 원하는 곳에 공을 치고 보낼 수 있는 점이 정말 큰 메리트인데요. 단식을 할 땐 혼자 혼자 플레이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에 넣어 점수를 얻게 되면 그만큼 큰 만족감을 느끼고, 복식은 내 파트너와 전술을 짜서 작전이 잘 먹혀 점수를 따게 된다면 느낄 수 있는 만족감이 두 배로 느껴지시겠죠? 다음은 포인트를 알려드릴 텐데요. 포인트를 정말 많이들 어려워하시고 헷갈려하세요. 저도 이제 초등학교 때 처음 배우면서 정말 어려웠던 게 포인트였는데요. 제가 조금 쉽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른 스포츠와 다르게 테니스는 포인트를 부르는 점수 명칭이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테니스 스코어의 가장 작은 단위는 포인트인데요. 4포인트를 득점하면 한 개의 게임을 가져갈 수 있고 6게임을 이기면 한 개의 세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0점을 러브, 1점을 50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고요. 2점은 30, 3점은 40라고 부르며 점수가 같을 때는 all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양 선수가 모두 3점의 포인트를 획득한 경우에는 듀스라고 하며 먼저 두 포인트를 연속으로 득점하시는 분이 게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연속으로 득점하지 못한 경우에는 계속 듀스에서 게임을 진행하는 게 원칙입니다. 다음으로 게임을 시작할 때 필요한 기본 매너도 한번 같이 볼까요? 테니스는 게임을 시작하기 전 다 같이 모여 꼭 인사를 진행한 뒤 시작하는데요. 이때 인사 방식은 악수, 라켓 터치 등 상대방과 편한 방법으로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서로에게 예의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게임 시작 전에는 다 같이 모여 인사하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를 이용하여 서브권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서브권이 결정된 후 햇빛이 강한 야외라면 가위바위보를 진 팀이 코트 선택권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매너가 하나 있는데요. 테니스를 직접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많이 헷갈려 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매너예요. 게임이 플레이되고 서브를 실수하여 더블 폴트로 상대방에게 점수를 딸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화이팅을 외치지 않는 것인데요. 이건 기본 매너로 상대방에게 예의를 차려주는 것이므로 아무리 좋은 포인트를 땄다고 해도 더블 폴트 했을 때는 그냥 가볍게 팀과 박수 정도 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내가 친 공이 상대방 몸에 맞는다면 화이팅보다는 바로 사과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야구공처럼 딱딱하지 않다고 해도 몸에 맞으면 너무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사과해 주시는 게 정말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트를 맞고 공이 굴러 떨어졌을 때 상대방 코트로 이제 득점하게 된 경우 상대방에게도 화이팅을 하지 않고 먼저 사과를 해주시는 게 기본 매너입니다. 지금까지 테니스 경기 룰과 매너에 대해서 핵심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려 봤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게 한 가지 빠졌죠? 바로 테니스 라켓입니다. 테니스는 라켓을 기반으로 진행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라켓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계세요. 이제 테니스를 시작하는데 어떤 라켓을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 라켓을 처음부터 가지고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은 분들이 해주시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저는 라켓을 얼마 안 된 시점이라면 구매하시지 않고 하시는 게 좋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배우는 테니스장에 가시면 기본 라켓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활용하여 라켓에 적응을 조금 한 뒤 실력을 끌어올려 나중에 나의 스타일이 정해졌을 때 그때 담당 선생님과 이야기하셔 라켓을 고르는 게 정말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라켓은 브랜드마다 모양이나 색이 다 다르고 또 같은 브랜드에서 나왔더라도 라켓의 라인에 따라서 라켓의 느낌이 정말 천차만별로 나뉘고 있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테니스 연습을 확실히 하신 후 자신의 스타일이 정해졌을 때 그때 조금 시간이 지난 뒤 라켓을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테니스 스포츠 매력은 무엇인지, 테니스를 시작하기에 앞서 꼭 알아야 할 준비물과 기본 룰, 매너 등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2강에서는 그립, 그러니까 라켓을 잡는 방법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그립의 종류와 함께 그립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평생학교.